앞으로 진급이고 뭐고 전부 능력으로 갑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일월 팔일부로 조직 개편을 의회에서 승인을 받아서 인사를 단행할 계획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인사를 진행하고 있는 날짜가 십이월 이십이일 정도에 인사위원회를 열어서 진급자는 올해 이십이일 날 인사위원회 열면 자동적으로 여러분들 아시게 될 것 같고, 일월 삼, 사일 날 어, 사급, 오급, 육급 이하를 발표할 계획입니다. 인사 때문에 직원들이 지금 복도통신에 의하면 여러 가지 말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현재 인사 계획은 그렇게 정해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국민 적십자병원 그거 한번 물어보시다. 지금 적십자병원하고 전혀 이루어진 게 없잖아요. 어, 지금 적십자병원을 우리가 한 삼백 병상의 규모로 우리 통영에서 지금 짓고자 합니다. 그런데 이 요구액이 너무 커요. 기존의 세계도서와 산양읍을 이렇게 커버하기 위해서 미륵도까지 도천중앙 맹정 그 주위에 저는 존립을 해야 된다고 판단을 하고 있고, 또 적십자병원은 지금 강도면이나 무전이나 북신이나 용남면을 가기로 희망을 합니다. 그럼 만일에 적십자병원이 그리 빠져놓으면 기존에 있는 보류병원, 새통영병원, 통영서울병원이 다 죽습니다. 거기 가면은 우리가 지원해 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단계를 구도심 위주로 적십자병원을 존립을 시키고 그 뜻이 지금 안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왜 이게 틀어지기 시작했냐? 여객선 터미널에 적십자병원을 설치하겠다. 그 주차장에. 그렇게 해서 그 여객선 터미널 항만청 땅에다가 하기로 했는데 법적으로 거기 설치를 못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정점식 국회의원이 법을 바꿔가지고 거기다가 적십자병원이 설치될 수 있도록 법을 바꿨습니다. 해도 됩니다. 되는데 인자는 무슨 이야기를 하냐? 법 바꿔주고 나니까 바닷가 옆이라서 기계가 손상이 올 수 있어서 안 되겠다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면은 우리 새통영병원은 바다 옆에 아니가? 통영 서울병원은 바다 옆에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 마음은 오직 용남, 강도, 무전, 북신 쪽으로 오기를 희망하기 때문에 이 협의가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우리 그 여러 가지 사업들이 지금 공약 사업들이 지금 추진이 되고 있고 내년에 아마 착공도 되는 부분도 많고, 사실 그 남방산하고 장자섬 일대 그 해운대 조성하는 부분은 땅 주인이 육십억짜리 땅이 지금 백이십억에도 안 팔고 이제는 행방불명이 됐습니다. 전화를 도저히 안 받습니다. 그래서 참 이런 사업들은 좀 많이 아쉬운 그런 생각이 드는데 좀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육십억 해갖고 팔고 내놔 땅이 살려고 하니까 이 공약을 딱 보고 작년 선거 때 공약을 나는 안 내놓을 수도 없고 공약을 내놔서 이게 하니까 이 공약이 팔십억 되더만 그 다음 백억 되더만 백이십억까지 준다 해도 지금은 전화를 아직 안 받습니다. 어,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아쉬운다는 생각을 좀 드립니다.